요즘 따라 손목이 자꾸 아프고 발가락이 굳어지는 느낌 받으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뻣뻣해서 주먹을 쥐기도 힘들고 스마트폰 오래 보다 보면 손목이 저리면서 팔까지 당기고요. 발가락도 신발 벗으면 움직이기 싫어하고 밤에 종아리에 쥐라는 것도 자주 일어나시고요. 심지어 양말 신을 때 발가락을 구부리기가 힘들어서 의자에 앉아서 신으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손톱 깎을 때도 예전 같지 않고 발톱은 두꺼워져서 깎기가 더 힘들어지고요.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그냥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증상들이 사실은 손가락, 발가락, 혈액순환 장애와 근육경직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병원 가지 않고도 집에서 할 수 있는 놀라운 손가락, 발가락 스트레칭 5가지와 3주 만에 손목 통증을 없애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비밀 방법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5년간 재활의학과 진료를 해온 김건강입니다. 올해 62세인 저도 지금 이 순간까지 현역으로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나이에도 건강하게 진료를 계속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그 비밀 때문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5분, 저녁 5분씩 손가락, 발가락 스트레칭을 매일 하고 있어요. 그 덕분에 하루 종일 마우스를 쓰고 서류를 써도 손목이 아프지 않고 오래 서서 수술을 해도 발이 붓지 않습니다. 특히 같은 또래 의사 선생님들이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족저근 막염으로 고생하시는 것을 보면서 더욱 확신하게 됐어요. 심지어 제 동료 중에는 60세가 되자마자 손목 수술을 받은 분도 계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손가락, 발가락 불편함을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확신해요. 지난 35년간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똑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70세가 넘어서도 손가락으로 세밀한 바느질을 하시고 발가락으로 걸레를 집으실 정도로 유연하시고, 어떤 분은 50대부터 단추 끼우기가 힘들어지고 계단 내려갈 때 발가락에 힘이 없어서 비틀거리기 시작하세요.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오늘 말씀드린 그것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 손가락이 왜 이렇게 뻣뻣할까? 발가락은 왜 이렇게 시려울까? 왜 손끝이 자꾸 저릴까? 발톱 깎을 때 왜 이렇게 힘들까? 스마트폰 오래 보면 왜 손목까지 아플까? 신발 신고 벗을 때 왜 이렇게 불편할까? 그런데 병원에 가면 나이에 비해 건강하세요 라는 말만 듣고 돌아오시죠. 사실 이 모든 증상들 나이가 아닙니다. 우리 손가락, 발가락에 꼭 필요한 그것이 부족해서입니다. 그게 바로 혈액순환과 유연성이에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손끝, 발끝이 차가워지고 저리고 힘이 없어져요. 유연성이 떨어지면 관절이 굳어지고 움직임이 제한되고 결국 통증으로 이어지죠. 더 무서운 건 이게 점점 더 악화된다는 거예요. 62세 현직 재활의학과 의사인 제가 매일 챙기는 손가락, 발가락 스트레칭.
이걸 모르시면 매년 늘어가는 통증은 물론이고 결국 일상생활도 힘들어지는 삶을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수술받고 족저근 경강을 증후군으로 수술받고 족저근 막염으로 고생하고 관절염으로 아파하는 산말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이것만 제대로 아시면 3주 만에 예전 같은 손목의 유연함을 되찾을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환자분들 중에 손목 터널 증후군 초기라고 진단받고 수술까지 권유받았던 분이 3개월간 꾸준히 스트레칭을 하신 후 완전히 회복되신 사례도 있어요. 또 다른 분은 발가락 저림으로 밤잠을 못 이루셨는데 2주 만에 개선되셨고요. 심지어 당뇨 합병증으로 발가락 감각이 둔해지셨던 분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노후는 손가락, 발가락 유연성에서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대부분의 분들이 손가락, 발가락 건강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적 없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굳어서 주먹을 쥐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스마트폰 오래 보다 보면 손목이 아파서 팔까지 저리고 발가락은 신발 속에서 답답해서 집에 와서 신발 벗으면 시원하지만 동시에 뻣뻣해지고 밤에 자다가 발가락에 쥐가 나서 깨고 계단 내려갈 때 발가락 끝에 힘이 없어서 불안하고 젓가락질할 때 힘이 없어서 음식을 자주 떨어뜨리고 단추 끼우기가 예전 같지 않고 아, 나이 들어서 그러면서 그래서 그렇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이 모든 증상들의 진짜 원인은 말초혈액 순환장애와 관절경직증 때문일 수 있어요. 말초혈액 순환장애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심장에서 멀리 떨어진 손끝 발끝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를 말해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은 30세부터 서서히 느려지기 시작해요. 그런데 60세가 넘으면 이 속도가 더 빨라져서 특히 손가락, 발가락 같은 말초 부위의 혈액순환이 현저히 떨어져요. 10년이면 30%나 감소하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손끝 발끝이 차가워지고 저려요. 특히 겨울에는 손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져서 고생하시죠. 둘째, 관절에 영양 공급이 안 돼서 뻣뻣해지고 굳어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가 가장 심해요. 셋째, 근육의 산소 공급이 부족해서 쉽게 피로해지고 경련이 일어나요. 조금만 써도 금세 아파요. 넷째, 신경 전달이 원활하지 않아서 감각이 둔해지고 힘이 약해져요. 뜨거운 것을 만져도 잘 못 느끼기도 해요. 다섯째, 노폐물 제거가 안 돼서 붓고 염증이 생겨요. 특히 오후가 되면 손가락이 부어서 반지가 빠지지 않아요. 여섯째, 관절 윤활액 생성이 줄어서 관절이 마찰음을 내며 아파요. 손가락을 구부릴 때 딱딱 소리가 나는 것도 이 때문이에요. 일곱째, 근육과 인대가 경직되어서 움직임의 범위가 줄어들어요. 예전엔 손목을 360도 돌릴 수 있었는데 이제는 90도도 힘들어지죠. 가장 무서운 건 이런 악순환이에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움직이기 싫어지고, 덜 움직이면 더 순환이 안 되고 더 굳어지고, 이렇게 반복되면서 결국 일상생활이 힘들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 이 모든 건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어요. 바로 올바른 스트레칭을 통해서 말이에요. 병원에서 절대 말 안 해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혈액검사나 엑스레이 같은 검사로는 말초 혈액순환 장애가 잘 안 나타나거든요. 혈관 상태를 정확히 측정하려면 별도의 혈류 검사가 필요한데 아프다고만 해서는 이런 검사를 기본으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손목 아픔, 발가락 저림, 밤에 쥐라는 것이 모두 혈액순환 장애의 초기 증상일 수 있는데도 건강하다는 말만 듣고 돌아오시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저는 매일 손목도 쓰고 발가락도 잘 움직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간단한 움직임만으로도 충분했어요. 하지만 60 넘어서도 똑같이 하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혈관 탄력성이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60대는 20대의 절반도 안 됩니다. 똑같이 움직여도 혈액순환 효과는 절반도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더 강하게 해야 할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더 똑똑하게 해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건강에 좋다고 믿고 해왔던 것들이 사실은 효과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아침에 손목 돌리기 몇 번 하시고 오늘 운동했다 하고 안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단순 손목 돌리기로는 깊은 근육까지 자극이 안 돼요. 그리고 근육만 조금 움직일 뿐이죠. 발가락 움직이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위아래로 까딱거리는 것만으로는 혈관 깊숙이 혈액을 밀어넣을 수 없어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5가지 스트레칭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닙니다. 혈관을 자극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과학적인 방법들이에요. 첫 번째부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첫 번째는 손가락 펌핑 스트레칭입니다. 이건 단순히 손가락을 구부렸다 펴는 게 아니에요. 주먹을 꽉 쥐었다가 손가락을 하나씩 천천히 펴면서 10초씩 유지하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호흡이에요. 주먹 쥘 때 숨을 들이마시고 펼 때 천천히 내쉬세요. 이렇게 하면 혈관에 압력 변화가 생기면서 혈액순환이 촉진돼요. 하루에 양손 각각 10회씩 3세트 하시면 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하시면 하루 종일 손이 부드러워져요.
주의하실 점은 너무 세게 쥐지 마세요. 힘의 70% 정도로만 하시고 손가락을 펼 때 천천히 하나씩 펴야 해요. 엄지부터 시작해서 새끼손가락까지 순서대로 펴면서 각 손가락마다 2초씩 멈춰주세요. 이 동작을 하면서 손가락 끝까지 피가 흘러가는 느낌을 의식적으로 느끼려고 노력하세요. 손목 터널 증후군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가락 강직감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세요. 특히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스트레칭으로 관절 가동 범위가 늘어나고 아침 경직감이 많이 줄어든다고 해요. 펌핑 동작을 할 때는 혈액이 손가락 끝까지 밀려나갔다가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것을 상상하시면서 하세요. 이런 의식적인 집중이 효과를 배가시켜줘요. 두 번째는 발가락 가위바위보 스트레칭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귀엽죠. 하지만 효과는 정말 놀라워요. 발가락으로 가위바위보를 만드는 건데, 가위는 발가락을 모두 구부리고 보는 모든 발가락을 쭉 펴고, 가위는 엄지발가락과 나머지 발가락을 벌려주는 거예요. 각 동작을 5초씩 유지하고 10회 반복하세요. 이 스트레칭은 발가락 사이사이에 작은 근육들까지 모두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극대화시켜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아요. 바위를 만들 때는 발가락을 발바닥 쪽으로 최대한 구부려주세요. 이때 발바닥부터 종아리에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면 잘하시네요. 볼을 만들 때는 발가락을 정말 쫀득하게 펴주시고 특히 엄지발가락은 하늘을 향해 치켜 세우듯이 해주세요. 가위는 엄지발가락은 안쪽으로, 나머지 네 발가락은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건데, 이때 발가락 사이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셔야 해요. 처음에는 잘 안 될 수 있지만 꾸준히 하시면 발가락 하나하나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게 되세요. 이 스트레칭의 놀라운 점은 발가락뿐만 아니라 발바닥 전체의 혈액순환까지 개선시킨다는 거예요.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는데 이 스트레칭이 그 반사구들을 자극해서 전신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족저근 막염이 있으신 분들도 이 스트레칭으로 증상이 많이 완화된다고 하세요. 발가락을 움직일 때는 발가락뿐만 아니라 발바닥 근육도 함께 움직인다는 걸 의식하세요. 특히 엄지발가락 아래 부분에 근육이 움직이는 느낌을 느끼시면 제대로 하고 계신 거예요. 세 번째는 손목 팔자 그리기 스트레칭입니다. 양손을 앞으로 쭉 뻗고 손목을 팔자로 그리는 건데 이때 중요한 건 크고 천천히 그려야 한다는 거예요. 자꾸 빠르게 하면 효과가 없어요. 한 바퀴 그리는데 5초씩 걸리도록 천천히 하세요. 시계 방향으로 10바퀴 반시계로 10바퀴 총 20바퀴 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손목의 모든 인대와 힘줄을 골고루 늘려주고 혈관을 마사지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팔을 쭉 뻗을 때는 어깨 높이로 유지하시고 손목만 움직이는 게 포인트예요. 팔 전체가 움직이면 안 돼요. 팔자를 그릴 때는 정말 큰 팔자를 그리려고 노력하세요. 손목 가동 범위를 최대한 활용하는 거예요. 이 스트레칭을 하고 나면 손목이 정말 시원해지면서 유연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컴퓨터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는 특히 좋아요. 팔자를 그릴 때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펴두시고 손목에만 집중하세요. 처음에는 팔자가 작아질 수 있는데 점점 크게 그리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손목 관절의 모든 방향 움직임을 포함하고 있어서 한 번에 전체 관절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손목 건초염이나 손목 터널 증후군 예방에도 탁월하고 이미 증상이 있으신 분들도 꾸준히 하시면 증상이 많이 개선돼요. 팔자를 그릴 때는 손목 안쪽의 혈관들이 마사지 받는다고 상상하시면서 하세요. 실제로 이 동작은 손목 부위의 동맥과 정맥을 골고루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줘요. 네 번째는 발목 펌프 스트레칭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쭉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발끝을 바닥 쪽으로 발레리나처럼 밀어내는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이때 발가락도 함께 움직여야 해요. 발끝을 당길 때는 발가락도 몸쪽으로 말고 발끝을 밀 때는 발가락도 쭉 펴주세요. 양발 각각 20회씩 3세트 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도 함께 자극해서 하지 정맥순환까지 도와줘요. 발끝을 당길 때는 정말 최대한 당겨서 종아리 뒤쪽이 당기는 느낌까지 느끼셔야 해요. 발끝을 밀 때는 발가락 끝까지 힘을 주면서 쭉 밀어내세요. 이때 발목 앞쪽 근육이 수축하는 느낌을 의식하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하지 정맥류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이 펌프 동작은 종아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정맥혈액을 심장으로 밀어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다리가 자주 붓거나 무거운 느낌이 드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이 동작만 해줘도 다리 부종이 많이 줄어들어요. 발목을 움직일 때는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의식적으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느끼려고 노력하세요. 다섯 번째는 손발 동시 스트레칭입니다. 이게 가장 효과적인데 양손을 위로 쭉 뻗으면서 손가락을 쫀득하게 펴고 동시에 발가락도 신발 밖으로 나오도록 쭉 펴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10초 유지했다가 주먹 쥐면서 발가락도 구부리기를 반복하세요. 이렇게 하면 온몸의 혈액순환이 한 번에 자극돼요. 하루에 5번만 해도 전신 혈액순환이 놀랍게 개선됩니다. 서서 하셔도 되고 누워서 하셔도 되는데 누워서 할 때는 손발을 모두 천장을 향해 뻗으시면 돼요. 손을 뻗을 때는 어깨까지 함께 올려주시고 발을 뻗을 때는 허벅지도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이 동작은 심장에서 가장 먼 손끝 발끝까지 한 번에 자극해서 전신 혈액순환을 극대화시키는 최고의 스트레칭이에요.
이 스트레칭을 할 때는 온몸이 쭉 펴지는 느낌을 의식하세요. 마치 고양이가 기지개를 펴는 것처럼 온몸을 늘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 하나만으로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 경직감이 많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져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하거나 무리하게 하시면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천천히 본인의 몸 상태에 맞춰서 하시고 아프면 즉시 멈추세요. 특히 관절염이나 류마티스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스럽게 하셔야 해요. 아무리 좋은 스트레칭을 알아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런 고민하고 계시죠? 다 좋은 건 알겠는데 매일 어떻게 챙겨야지? 언제 해야 가장 효과적일까? 지금부터 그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게요. 첫 번째, 타이밍의 과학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서 하세요. 아침에는 손가락 펌핑과 손발 동시 스트레칭, 점심에는 손목 팔자 그리기와 발가락 가위바위보, 저녁에는 발목 펌프 스트레칭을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특히 아침 스트레칭이 중요해요. 밤새 굳어있던 관절과 혈관을 아침에 풀어주면 잠도 빨리 깨고 하루 종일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침대에서 5분만 투자하세요. 기상 후 30분 이내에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점심시간에는 오전 내내 낳은 피로를 풀어주는 시간이에요. 특히 사무직이신 분들은 점심 후 3분만 투자해도 오후 업무 효율이 크게 달라져요. 저녁에는 하루 종일 사용한 손발의 피로를 풀어주고 숙면을 위한 준비예요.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에 하시면 몸이 이완되면서 깊은 잠을 잘 수 있어요. 두 번째 조합의 마법입니다. 이것들과 함께하면 효과가 2배가 돼요. 따뜻한 물로 손발을 적셔주시고 나서 스트레칭을 하세요. 혈관이 확장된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세면대에 따뜻한 물을 받아서 손을 30초 정도 담갔다가 스트레칭을 하시면 돼요. 발은 족욕기가 있으면 좋지만 없으시면 대야에 따뜻한 물을 받아서 발목까지 담그시면 돼요. 마사지 오일이나 핸드크림을 바르고 하시는 것도 좋아요. 미끄럽게 해주면서 마찰을 줄여주거든요. 특히 겨울철에는 피부가 건조해서 스트레칭할 때 당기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크림을 발라주시면 훨씬 부드럽게 할 수 있어요. 음악을 들으면서 하는 것도 추천해요. 편안한 상태에서 하면 근육 이완 효과가 더 커져요. 호흡도 중요해요. 스트레칭 할 때는 깊고 천천히 숨을 쉬세요. 들이마실 때 근육을 이완시키고 내쉴 때 스트레칭 강도를 높이는 게 포인트예요. 세 번째, 단계별 강도 조절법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리하지 마세요. 첫 주에는 각 동작을 3회씩만 하시고 점차 늘려가세요. 1주차에는 아침에만, 2주차에는 아침 저녁으로, 3주차부터는 하루 3번 모두 하시면 돼요. 강도도 처음에는 70% 정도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점차 늘려가세요.
통증이 있으시면 50% 강도로 시작하세요. 절대 아픈데 억지로 하시면 안 돼요. 스트레칭은 시원한 느낌이 들어야 정상이에요. 따갑거나 아프면 즉시 멈추세요. 마지막으로 효과를 높이는 추가 팁 드립니다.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10잔 정도 조금씩 자주 마시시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돼요. 소금 섭취는 줄이세요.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부종이 생겨서 스트레칭 효과가 떨어져요. 됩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호흡에도 방해가 되겠죠. 스트레칭 전후에 가벼운 자가 마사지를 해주세요. 손바닥으로 손목과 발목을 5분 정도 문질러 주시면 혈액순환이 더 활발해져요. 현실적이고 경제적인 루틴 제안해 드릴게요. 특별한 도구 없이도 충분히 가능해요. 아침 기상 후 침대에서 5분, 점심시간에 사무실에서 3분, 저녁 TV 보면서 5분이면 충분해요. 10여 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손발이 따뜻하고 유연하게 유지돼요. 직장에서 할 때는 신발을 벗고 하시는 게 좋지만 여의치 않으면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동작들로 조정하세요. 손목 팔자 그리기나 손가락 펌핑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60대 여성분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밤잠을 설치셨어요. 스마트폰도 오래 못 보시고 바느질도 포기하셨죠. 그런데 가장 속상했던 건 손주들과 함께 만들기를 할 수 없다는 거였대요. 그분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손가락 스트레칭을 시작하신 후 어떻게 되셨을까요? 일주일 후에는 밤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2주일 후에는 스마트폰을 30분 이상 볼 수 있게 되셨어요. 3주일 후에는 손주들과 종이접기를 하실 정도로 회복되셨죠. 지금은 취미로 자수까지 하고 계세요. 심지어 이번 주말에는 손주들과 함께 쿠키 만들기까지 계획하고 계시더라고요. 60대의 새로운 도전이에요. 첫 주에는 이것 하나만 바꿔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손가락 펌핑 스트레칭 5분만 하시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손의 느낌이 달라질 거예요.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누운 상태로 하시면 더 편해요. 두 번째 주에는 여기에 저녁 발목 펌프 스트레칭을 추가하세요. 점심시간이나 저녁에 발목 운동 3분만 더 하시면 돼요. TV 보시면서 하셔도 되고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돼요. 세 번째 주에는 점심시간에 손목 팔자 그리기를 넣으세요. 사무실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동작이라 직장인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네 번째 주부터는 모든 스트레칭을 하루 3번으로 늘리시면 돼요. 이때부터 발가락 가위바위보와 손발 동시 스트레칭도 추가하세요. 한 달 후에는 이 정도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손목 통증도 줄어들고 발가락도 유연해지고 무엇보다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손발이 따뜻해질 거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3주차부터 확실한 변화를 느끼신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가락 뻣뻣함이 없어지고 하루 종일 손발이 따뜻하게 유지되는 걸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스트레칭과 함께 적당한 산책도 병행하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 하루 20분 정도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충분해요. 특히 스트레칭 후 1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전신 혈액순환이 더욱 활발해져요. 걷기 운동은 하체 근육을 자극해서 심장으로 혈액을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거든요. 또 하나 추천하고 싶은 건 충분한 수분 섭취예요. 스트레칭과 함께 물을 자주 마시시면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훨씬 커져요. 하루에 8잔 정도 조금씩 나눠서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혈액이 묽어지면서 순환이 더 잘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상상해 보세요. 다음 달 이맘때 손주들과 신나게 만들기 하는 나, 스마트폰 오래 봐도 손목 안 아픈 나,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부드러운 나, 발가락이 유연해서 걸음걸이가 가벼운 나. 이 모든 게 단지 하루 15분 스트레칭으로 가능해요. 손가락, 발가락 건강은 얼마나 하느냐보다 어떻게 꾸준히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혈액순환이 급격히 떨어지고 관절이 굳어지기 시작하죠. 그 신호를 나이로만 돌리지 마세요. 혹시 내 손발에 관심을 덜 기울인 건 아닌지 꼭 점검해 보세요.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뛰어나거든요. 오늘 당장 거창한 것을 바꿀 필요는 없어요. 오늘 저녁부터 하나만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손가락 펌핑 5분, 발목 펌프 3분. 그게 건강한 손발을 지키는 가장 쉬운 실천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버행복과 시작하면 한 달 후 어떤 변화를 경험하게 될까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이런 건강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꼭 도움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실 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